오늘은 진격거 극장판 보러 가는 날인데요. 제가 이지랄로 하고 가는데 같이 가는 친구는 제가 이렇게 하고 온지 몰라요. 미안해 친구야.
왜 이렇게 병신처럼 하고 왔어?
나만 이러고 다닐 수 없잖아. 僕がベルトルトを食べました。
マウロをもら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。
와, 진짜 오타쿠 같아요.
맞잖아.
아무튼 포토존에서 사진 100번 찍어준 다음에 이제 영화를 보러 들어갈 거예요. 여유있게 들어왔는데도 좀 늦어져가지고 존나 뛰었어요. 그리고 울음 참기 챌린지를 합니다. 저는 개같이 실패해서 렌즈가 빠졌어요. 보기 전에 재탕 한번 하고 왔는데도 어쩔 수 없더라고요. 그냥 울게 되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렌즈 다시 넣어줬습니다. 친구도 적응되는지 그냥 이러고 계속 다녀줬어요. 지갑을 어디다 뒀는지 몰라서 지갑을 찾는 건데요. 지갑 찾았어요. 카페에서 진격거 얘기 한 3시간 하다가 집에 갔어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진격의 거인 보세요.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. 네. 4DX로 한 번 더 보러 가려고요, 저는.